어, 제가 오늘은 에, 안양터미널 티비의 제복을 입고 나왔습니다. 아, 이제 이 안양터미널 티비의 제복을 에, 입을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에, 저희 선거사무실의 출범식에서 이 제복을 벗고 선거 복장으로 갈아입고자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어, 일은 거의 다 한 것 같습니다. 수원고등법원에서 이월 이십팔일 날 에, 에, 판결 선고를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러면 어, 저희와 저희를 대신하는 변호사들이 한 역할은 이제 거의 다 됐고, 어, 판사님들이 판결문만 작성해서 어, 발표하는 그 일정만 남은 것 같습니다. 아, 하나님께서는 원고들과 안양 시민들의 손을 들어주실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. 이제 에, 고등법원의 절차가 마무리되고 어, 어, 원고가 이기든 피고가 이기든 어, 대법원을 에, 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아, 저희는 만약에 대법원에서도 진다면 헌법소원까지도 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 잘못된 것에 대해서 끝까지 정의를 실현하겠습니다. 오늘 에, 선거사무실에서 이 제복을 벗고 어, 선거복장으로 갈아입고 내일부터는 어, 일선 어, 현장에서 안양 시민들을 만나 뵈면서 어, 안양 터미널을 설치하기 위해서 어, 최선을 또 다해 나가고자 합니다. 여러분, 안양 터미널이 설치되는 그날까지 함께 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. 아, 여러분 함께 안양 터미널 설치하고 어, 일기 신도시가 정말로 어, 살기 좋은 new city, green city로 바꿔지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어제